안녕하십니까? 좋은 일요일입니다. 저희는 오랜만에 쇼핑몰에서 데이트하러 왔어요. 그리고 오늘 여기 동네 안 가본 한국 집?
한국 식당.
식당 가려고 해요. 따라오실까요?
맛있게 먹자. 줄리아 씨 요즘 근황이 어때요?
동안이 한국 갔다 와서 저희는 다시 출근하고 있고 회사 생활? 직장 생활 바쁘게 지내고 있어요. 그래서 많이 못 찍었습니다. 이쪽!
아, 그래? 아.
이쪽! 이쪽 맞아. 왜? 어려워. 오케이. 불낙전골 먹을래? 국수전골 먹을래?
불락전골 가자.
응?
불락전골.
불낙전골?
어.
오케이. 손님이 없어요. 오시죠?
너무 일찍 왔나?
그럴 수도 있다.
아이고 예쁘다.
이거 지금 만들었나? 그런 모양 같은. 응. 응. 짱 맛있어.
저기 제일 좋아하는 한국 반찬이잖아.
나물 반찬. 한국이랑 맛이 똑같아. 어? 생선 맛. 떡도 있다.
유후. 아직 먹어도 되나? 먹어도 된다고 했어?
응.
라면 사리 넣고 싶다. 불낙전골이 나왔는데 저는 불고기 먹기 싫어서 그냥 국물만 먹을 거예요. 이거 뭐니? 김치랑 떡이랑 또 있고, 잠시만요. 여기 있습니다. 떡도 있고 버섯도 있고 김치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네, 당근까지. 아, 여기 낙지가 여기 있습니다. 그런데 국물은 역시 말아 먹을 수 있는 국물입니다. 진짜 맛있어요.
뭐.
맛있게 먹는 남편.
음.
옆에 죽어도 모르기 남편. 예쁘게 먹으세요.
그래.
후회.
음.
안녕. 엄청 깨끗하게 나오다.
됐어요. 그래?
안녕. 바이.
그래, 오. 음.
밥 먹고 나왔는데 이제 2차 가야죠? 그래서 우리가 맥주 먹으러 갈 거예요. 갈 거예요. 아, 물지 마. 아, 뚱뚱아.
아, 14 아니야?
94, 94,
지금 뺐어.
90, 90이야 이제.
5kg 뺐어.
라이트가 안 좋아요. 뜨거워. 아직 못 먹겠어. 나 큰일 났어.
왜?
별로 없어.
자, 이제 인사.
안녕히 계십시오.
아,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하고 막 아빠가 이러나? 몰라.